약간의 부족함, 미리 원장.
네, 네.
약간의 부족함과 오케이.
미리.
저의 주먹은 빛보다 빠릅니다.
어, 괜찮아? 영호 괜찮아?
아, 지키면서
무통은 좀 이제 벗으시는 게 어떨까? 어?
충분히 들어가 봐. 쑥 들어가 봐. <laughs> 들어가 보라 이게. 자, 그럼 돌발 퀴즈. 이탈리아의 수도는?
잘 나오는 거야?
이렇게 당기는 거지. 그치.
너무 땡겼잖아.
어. 이게
그렇지.
저 이쪽이 좀 예뻐서 이쪽이요.
어느 쪽이요?
어.
미리의 운명피아노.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될 거야.
아니에요?
어, 영호야, 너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찍는 게 낫겠어?
내 생각에는 아무래도 피아노 학원이니까 이 건반부터 이렇게 어?
응?
이렇게 해가지고 쫙 한 다음에
해서
해서 내 얼굴로
쫙.
너가 구독, 좋아요를 이런 걸 해줘, 해줘야 돼. 그지?
어.
영호야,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런 거 하는 거야.
아니야, 그게 아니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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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렇게 쫙 하잖아.
영호야, 여기를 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이제 영호가 그쪽에서 이렇게 그렇지. 어, 그리고 딱 들어가지.
아이고, 예쁘다.
그 다음에 대사 큐.
미리의 운명피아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문이 계속 열린다. 그러면서 뒤로 나간다.
완벽해.
어, 그렇게.
어, 어, 너 지금 너무너무 좋아. 너무너무 좋아.
저희 학원 출입문은 이쪽이 아니긴 한데.
아니 근데 이거는 설정이니까
응.
아, 그럼 제가 다시 이쪽으로.
마, 마지막까지 딱 닫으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너무 좋았어.
그 약간의 부족함, 미리 원장, 약간의 부족함과 이걸 표현을 해야 된다고.
네, 네.
피아노를 잘 쳐야죠.
음.
한번 해봐요.
내가 영호야, 자, 나랑 같이 뒤에서 이렇게 쫙 뒤에서
이 손가락이 굉장히 중요해, 영호야. 응.
이게 근데 죄송한데 소리도 들어가는 건가요?
소리요? 어, 소리 들어가죠. 사운드를 다.
최첨단이니까 아무래도.
왜?
준비하고 계세요. 준비 먼저 해주시고. 영호 씨, 소리는 다른 걸로 부탁드릴게요.
뭐?
아니에요.
네.
저희 원생들을 위해서 그럼 제가 한 곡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네.
몸풀기예요.
오케이. 혹시 혹시 뒤를 보고 이렇게 칠 수 있어요?
네. 제가 그거 주특기예요.
음. 그러면 뭔가 차별화가 될 것 같은데.
저는 페달도 뒤꿈치로 하거든요.
네. 네.
잠시만요. 어.
그리고 여보는 옆에서 그 화음을 쏴. 음.
언니 가능하시겠어요?
예.
저희 절대음감인데 가능하시겠어요?
미리 미리 운명 피아노 단음도 나의 절대음감 시작됐다.
오케이. 자, 잘한다. 좋다.
언니 진짜 저희 학원에 딱이에요.
어때요? 고맙습니다.
하루에 수업은 이십 분 정도.
예, 짧지만 강렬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예,
와.
주 사 회. 아, 주 일 회.
멋지죠?
저는 클로즈업이 좀 예뻐서 부탁드릴게요.
네.
이 친구가 여기가 예뻐요. 광대가 참 예뻐요. 구경 오세요.
잇몸을 한번, 잇몸을 한번 보여요.
미리 운명피아노 다니고 나의 절대 음감 시작됐다. 미리의 운명피아노.
아, 우리는 근데 뭘 할 게 뭐, 뭐 해야 되지?
아이, 그래도 이거 홍보해야 되니까 뭔가.
아니, 물건이라도 빨리 찾아왔으면 좋겠어. 돈만 나가고 이게 뭐야 이게.
물건? 음.
동종업계 최고가로 매겨드립니다.
예.
어.
그래?
무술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무술을 연마한 이유는 이제 고객들의 귀중한 물건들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저의 주먹은 빛보다 빠릅니다.
보여주세요.
예, 이걸 저희 아내에게 해볼 수 없으므로 아닙니다.
저한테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아니.
아니다, 아니다.
제가 저에게 해보겠습니다.
아, 아 스스로.
예.
아.
자, 이 손이 빛보다 빠릅니다.
가자, 여보.
자, 하!
하! 하! 아, 와, 깜짝이야. 여러분 놀라셨죠? 깜짝 놀라셨죠? 전 너무나 놀랐습니다.
어, 맞으신.
아, 아,
어!
여보 괜찮아?
아, 아, 괜찮아요.
여보 괜찮아?
아, 너무 아, 주체가 안 돼서.
나는 봤어, 그 주먹.
아,
여보 너무 대단해요.
와.
아,
와.
진짜 대단해요. 한 번 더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다른 쪽으로 이 입가나 뭐 옥수수
네. 아, 입, 아, 입가요. 알겠습니다. 자,
여보 조심해.
있잖아요.
아! 아! 여보 괜찮아? 여보 괜.
어, 세상에.
아, 아, 제가 아, 이렇게 여러분들의 물건을 아, 진짜
어, 세상에 이거.
이건 다큐예요, 여러분.
저의
진짜입니다.
아, 그만 찍으세요.
다쳤어요.
아, 더 이상 찍을 수 없습니다.
예.
아무래도 인꼬 부부잖아요.
네.
인꼬 부부답게 어, 서로에게 아주 따뜻한 말 한마디 사랑스럽게 부탁드릴게요.
예, 저.
영어를 보나?
응.
여보.
어.
<laughs> 대답을 하면 어떻게?
<laughs> 아, 이거 영상 편지. 아, 대답을.
영상 편지야. 여보, 그동안 고생 많아. <laughs> 여보, 그동안 고생 대답하지 마.
예. 알았어, 알았어.
여보, <laughs> 대답하지 마.
응, 응.
우리 어, 고객들의 물건 끝까지 지키면서 <laughs> 여러분들의 물건 최고의 감정가로 끝까지 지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세가 갖고 싶은데요.
어.
가게가 잘 안 돼요. 맡겨주신 물건만 좀 찾아갔으면 좋겠고.
달래야,
달래야, 와라 좀 이제.
아, 아빠랑 엄마가 행복하게 해줄게. 달래 태어났다.
아니요, 제가 음 잡아드릴게요.
예쁘다.
예.
도레미 여기 팔 시작.
파, 솔, 달래 태어났음.
라시도 달래 태어났다 축하한다.
고맙습니다.
밥 먹었어, 영호? 어? 엄마 어디 갔어?
우리 그 사장님 생활의 달인 이후로 엄청난 이번에 어? 영상을 만들 거니까 영호 너 잘 찍어라. 어?
야, 근데 저게 생활의 달인이요?
음.
아니요. 손 장이 찾기요.
아 그런가?
뭔 소리야.
아유,
그, 그래요. 여기서 지금 되겠네, 여기서.
응. 아니 근데 우리 사장님 그 웃통은 좀 이게 벗으시는 게 어떨까? 어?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잘생기셔서?
이따가, 이따가 네 가게 찍을 때 벗어. <laughs> 이따가 네 가게 찍을 때 벗어.
아, 아 그 영호 너 엄마 어디 계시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어? 엄마랑 같이 좀 희수 사장님 같이 찍으시면 좀 좋으실 것 같은데.
참, 근데 니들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어?
그러니까.
니네 가게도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야, 영호 잘 찍고 있냐?
아이.
응?
여기 또 이제 우리 세탁소 좀 자랑이긴 한데, 어, 이게 용량이 요즘 거보다 훨씬 커.
응.
엄청 크지. 요, 여기서 지금 안 될까? 살짝 여기서 뭐 이렇게 뭐 이런, 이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아니 그 여기서 들어가서 딱 나오는 걸로 찍으면 어떨까?
들어봐, 들어봐. 어, 들어봐, 들어봐.
이렇게 딱 나왔다가 팍 나오면서
아, 충분히 들어가 봐. 쑥 들어가 봐. 아, 들어가 보라, 이게 들어가.
아니 이거 같이 들어가면 어?
어, 나는 안 들어가.
그리고 여기 옷이 엄청 많네.
옷 좀 찾아가라 그래요. 진짜 이.
네.
어이구.
요즘 빨래방이 많아가지고 그 얘기하시고 내가 이렇게 질문을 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아주 잘 나올 것 같은데.
영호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하나 집어가. 어, 그래요?
야, 우리 사장님 거 잘생기셨어. 어? 조회수 많이 나오겠는데?
그만이야. 아이고. 댕겨?
아니, 아니 사장님, 뭔 빨래를 밖에서 하십니까?
여긴 집 빨래하고 차원이 달라. 어, 빨래 한번 해볼까? 겨울 빨래가 쭉 빠지고 이제 봄 빨래가 쭉 들어오는 바로 이런 순간 마음의 주름까지 다려주는, 응? 이 스팀 다리미. 조금 되긴 했지만 돌핀 세탁기. 에, 크기가 어마어마해요. 너도 들어갈걸. 나와, 빨래하러. 차원이 다른 빨래 제일 세탁소.
아니 그 우리 아르노는 그 보여드릴 게 많아가지고 뭘 보여드려야 될지 모르겠네.
이게 야, 막상 좀 이렇게 찍으려고 하니까 가게가 엄청 넓구먼.
영호야, 뭘 보여줄까? 어? 네가 그 파스타랑 피자 좋아하는 거 잘 알잖아.
피자를 한번 못 떨어지게 만들어봐.
어떻게 그 막상 와보니까 떡볶이하고는 좀 차원이 다르지?
<laughs> 이 도심 속에 이 금가동의 작은 이탈리아다. 이걸 뭘 보여주면 좋아하려나?
아, 의심스럽구먼. 이탈리아가 어디 붙어있는지 알긴 아는겨?
에이, 갔다 왔으니까.
그래요? 자, 그러면 돌발 퀴즈.
예.
이탈리아의 수도는?
나폴리? 아, 그러니까 뭐 여기서 그냥 뭐 내가 뭐 좀 약혼 좀 썰고 그럼 좋지 않을까?
그러면 그렇게 하자고. 내가 손님이 되는겨. 어, 저쪽에서 손님으로 앉아있고 그 토토가 이렇게 딱 그 만든 그 피자하고 와인이랑 이렇게 한 병 갖고 오는 거죠.
오. 예. 아, 근데 그 우리 아르노는 그 인플루언서 분들이 많이 오셔서 그 사장님이 좀 괜찮은지 나 모르겠네.
어, 그 옷 갈아입고 와야 되는겨?
네.
어? 응.
그럼 저기 앉아 계시고 내가 런웨이 하듯이 이렇게 딱 춤을 추면서 딱 서빙을 들어가는 거야. 예.
어, 그렇게 하자고. 오케이, 오케이. 내가 손님이 되고 사장 되고.
예. 이용호야, 네 생각은 어때? 응? 괜찮냐?
Ascoltate, vicinate, vi tempo di
아르노를 먹을 때마다 내 마음은 이탈리아로 떠난다.
아르노 먹어봤니?
Tutti i nostri amici raggiungeranno, mangeremo gran allegria.
아르노 맛으로 이탈리아를 사랑하다. 어?
I canaloni.
Arno.
악은 악으로 처단한다.